사 장 십육 절로 삼십 절에 있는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의 설교, 이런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우리는 말로서 의사소통을 합니다. 말로서 복음을 전하고 말로 설교하고 말로 전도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살아생전에 한 권도 책을 내지 않았습니다. 그저 말로서 설교하시고 말로서 가르쳐 주시고 말로서 복음을 전하셨습니다. 모든 것이 언어였습니다. 그 말씀을 듣고 제자들은 듣고 믿고 그대로 실천하며 살아갔던 거예요. 만약에 한번 이런 생각해 보겠습니다. 예수님께서 <clears throat> 성경을 남겨두었다. 이거 예수님 쓰신 성경이요. 그럼 사람은 이것을 우상처럼 숭배할 수도 있는 거예요. 예수님 쓰신 지팡이입니다. 유물되겠죠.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가 우상을 섬기지 말라고 예수님의 유품이나 도구를 하나도 남기지 아니하신 것 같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고 있는 성경은 <clears throat> 예수님께 직접 말씀 들었던 제자들이 성령의 감화 감동받아서 기억해서 기록만 한 것뿐입니다. 저자는 성령님이십니다. 기록자는 제자들, 기자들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인 성경은 일 점 일억도 변함이 없는 하나님 말씀으로 우리가 인정하고 나가는 겁니다. 설교 중에 가장 위대한 설교라고 하는 산상수훈이 마태복음 오 장에서 팔 장까지 나오는데, 이건 역시 예수님이 산 위에서 제자들에게 설교한 내용을 기록한 겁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도 마찬가지 회당에 가셔서, 요즘에 교회당이죠. 회당에 가셔서 주님이 설교했던 내용을 기록한 것이 오늘 본문 내용입니다. 주님의 설교는 특징이 있습니다. 삶 자체가 설교죠. 오늘 십육 절 말씀 보니까 예수께서 자라나신 곳 나사렛에 이르사. <clears throat> 나사렛이 어디입니까? 자라는 고향입니다. 탄생은 어디서 했죠? 베들레헴. 베들레헴에서 탄생했지만 그날 밤 꿈에 하나님께서 그 요셉을 통해서 현몽해서 헤롯 왕이 죽이려 하니까 빨리 이집트 애굽으로 도망가라고 해서 도망갔습니다. 애굽에서 어린 시절을 보내다가 헤롯 왕이 죽고 나서 꿈에 다시 현몽하여 이제 됐다 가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들어왔는데 들어와도 헤롯의 동생이 왕이 되었기 때문에 혹시 해코지할까봐 예수님은 고향 땅 베들레헴에 가지 않고 갈릴리 지역에 갈릴리 지역의 나사렛이라는 동네에서 주님은 사셨어요.
요셉은 목수하고 목수로 지내고 예수님도 아버지 요셉을 도와서 목수로서 일생을 서너 살까지 보내신 것이 나사렛입니다. 그래서 예수께서 자라나신 곳 나사렛에 이르사 안식일에 오늘 본문 늘 하시던 대로 회당에 들어가 성경을 읽으려고 서신 겁니다. 안식일에 예수님은 생활 자체가 하나의 설교처럼 사신 분입니다. 예수님 자신이 또한 말씀으로 오셨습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또 하나님이시니라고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 말씀하고 있죠. 또 십사 절에 말씀 보니까 말씀이 육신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그가 그 우리가 그의 영광 보니 아버지 독생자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예수님 말씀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무소부재하신 분입니다. 어디든지 계시는 하나님이시요. 사도행전 칠 장에 있는 말씀에도 <clears throat> 하늘은 나의 보좌요 땅은 나의 발등상이라는 거예요. 하늘 땅 모든 것이 하나님 보좌 아래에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안 계신 곳이 없는 <clears throat> 무소부재하신 하나님이시요. 그런데 하나님은 당신을 예배하는 곳만은 성별해 두셨습니다. 구약시는 성막을 만들라고 하셨고 그곳에 예배하도록 하는 거예요. 솔로몬 시대에는 성전을 만들라고 하셨고 그 외에는 각 지역에 있는 회당을 통해서 하나님은 제사 내지는 예배를 드리도록 했던 것이고 오늘날에 세워진 교회를 통하여 하나님은 예배를 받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십육 장에서 <clears throat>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음부는 권세해가지고 교회를 죽이려고 하지만 모이지 못하게 하지만 이 교회는 예수님의 교회입니다. 세상 권력을 손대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는 것이 내 교회라고 주님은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clears throat> 하나님이 정하신 곳 교회에서 모여서 예배를 드릴 때 주님은 기뻐하십니다. 예배를 드릴 때 주님은 축복하시는 것입니다. 전 세계는 지금 코비드에서 이 년째 팬데믹에 빠져 있, 나라마다 독재국가에서는 교회 모이지 못하게 하죠. 그래도 우리는 모여야 합니다. 하나님께 예배를 드려야 되기 때문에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세상에서는 어떨지 몰라도 우리는 하나님께 모여서 예배를 드리는 것이 정상입니다. 그래서 주일 성수가 참으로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이 창세기 보니까 천지만물 지을 때 육 일 만에 지었습니다. 칠 일째는 안식을 누렸습니다. 근데 하나님의 안식을 누리는 칠 일째를 복을 주셨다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십계명에도 하나님이 복을 주신다는 안식일 하루밖에 없습니다.
세상에 있는 칠일이 다 중요하고 귀한 날입니다만은 하나님의 복을 친히 주신 날은 안식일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일이면은 하나님의 집인 교회에 나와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면은 주님이 우리에게 복을 부어 주시는 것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주일 성수가 중요한 거예요. 주일은 교회 가서 예배를 드리고 우리는 그리스도의 몸의 지체가 되는 것이고 예수님은 삶 자체가 하나의 설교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설교하실 때마다 설교 속에는 교훈이 들어있었습니다. 하늘 교훈이 있고 땅의 교훈이 있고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삶의 교훈이 예수님 설교 속에 들어있는 겁니다. 이사야서 육십일 장에 있는 말씀은 예수님 오시기 칠백 년 전에 선지자 이사야를 통해서 예언한 글입니다마는 오늘 본문 내용이 그겁니다. 주 야훼의 영이 내게 내리셨으니 성령이죠. 이는 야훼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나를 보내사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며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을 선포하며. 이 말씀을 예수님이 오늘 읽으시면서 말씀하신 것이 우리가 읽은 누가복음 사 장 본문이죠. 이십일 절에 보니까 예수님이 결론적으로 하는 말이 있습니다. 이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되 이 글이 오늘 너희 귀에 응하였느니라. 이사야 선지자의 예언의 말씀이 예수님 당신을 통해서 하신 말이기 때문에 주님이 읽으시고 나서 선지자 이사야의 글이 오늘날 너희에게 응했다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는 겁니다. 이 예언은 예수님 자신에 대한 예언입니다. 예수님은 예언의 성취를 위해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래서 응하였느니라는 말씀을 쓰고 있는 거예요. 오늘 본문 말씀 보니까 예수님께서 세상에 오신 목적 네 가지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첫째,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주님이 땅에 오셨다는 것입니다. 생활이 가난하든 마음이 가난하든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기 위해 주님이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헬라어로 가난한 자는 헬라 프토코스라는 단어를 쓰고 있는데 프토코스는 극빈자입니다. 당장 도와주지 않는다면 굶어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러한 상태를 가리켜서 프토코스란 말을 쓰는데 본문이 그 내용입니다. 가난한 자에게, 마음이 가난하고 생활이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 돈 떨어진 자에게, 사흘 굶은 자에게 복음은 뭡니까? 밥 한 그릇입니다. 윤리 교과서가 아닙니다. 삼십 년 병자에게 복음은 무엇입니까? 치료하는 것이고 건강한 것이지 수학책, 영어책 배우는 것, 그것 아닙니다.
가난한 자, 사람마다 다 달라요. 임종을 앞두고 있는 사람에게는 대통령이 누구고 총리가 누구고 이거 상관없는 거예요. 그들에게 영생을 전하고 천국을 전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소식을 전하는 구원의 소식이 바로 복음이죠. 예수님께서는 가난한 자에게, 마음이 가난하고 생활이 가난한 자에게 그들의 니드를 해결해 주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겁니다. 그래서 주님이 외친 말씀은 하나님께서 천지만물을 창조하셨고 하나님께서 사람 아담에게 복을 도하여 주셨고 하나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에 구하는 자녀에게 주시는 것이고, 그리고 나는 하나님께 올라가는 유일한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는 것과 내게 오는 자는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받게 된다는 것을 말해주는 것이 바로 예수님의 복음의 내용이죠. 예수님은 직접 실천하시는 거예요. 예루살렘의 고관 대작들에게 가지 않았습니다. 갈릴리 마을 어촌의 농민들, 어민들에게 산상보훈을 하시고 복음을 전하신 겁니다. 모두가 그동안 가난한 자들이니까 마음이 가난하고 생활이 가난한 자들에게 복음을, 복된 소식을 주님은 전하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이 이 땅 사실 때는 가난하게 사셨죠. 그래서 하시는 말씀에 여우도 굴이 있지 않느냐, 공중새도 깃들일 곳이 있지 않느냐, 인자는 머리 둘 곳도 없다고 했는데 왜 예수님이 이렇게 가난하게 사셨는가? 예수님은 워낙에 부유하신 분이십니다. 하늘 보좌에 계시는 하나님인 것입니다. 그래서 고린도서 팔 장 구 절 보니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너희가 알거니와 그는 부유하신 자로서 너희를 위하여 가난하게 됐지만 그의 가난함을 인하여 너희도 부요케 하라 하심이라. 우리 부자 되기 위해서 주님은 친히 가난해지셨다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요. 그럼 우리가 부자 되면 어떤 일이 있는가? 고린도서 구 장 팔 절 말씀 보니까 하나님의 모든 은혜를 너희에게 넘치게 하시나니 이는 너희로 모든 일에 항상 모든 것이 넉넉하여 모든 착한 일을 넘치게 하려 하심이라. 항상 모든 것이 넉넉한 다음에 모든 착한 일을 넘치게 하라고 우리를 부요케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께 복을 받아 우리가 부요하게 되면은 착한 일을 해야 합니다. 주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행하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도 가난한 자에게, 마음이 가난하고 생활이 가난한 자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오셨잖아요. 역사적으로 봐도 복음은 낮은 자, 가난한 자들에게 먼저 전파되었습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육 절 보니까 형제들아 너희를 부르심을 보라. 육체를 따라 지혜로운 자가 많지 않고 능한 자가 많지 않고 문벌 좋은 자가 많지 않다. 낮고 천한 그들에게 하나님의 복음이 먼저 증거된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죠. 그렇다고 우리가 가난하다고 원망할 필요는 전혀 없는 것은 시험거리가 적음을 감사하다 보면은 하나님께서 감사의 제사를 받으시고 우리에게 복을 부어주십니다. 자, 있는 자들은 잘못하면 허영심이 들기가 쉬워요. 교만할 수도 있습니다. 약간 있는 것 자랑하면서 방탕한 길로 나갈 수가 있는 겁니다. 그것을 하나님은 절대 기뻐하지를 않으십니다. 예수님께서는 <clears throat> 가난한 자들에게 먼저 복된 소식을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거예요. 이건 여러분 부자를 절대 무시하는 건 아닙니다. 단지 가난한 자가 필요 때문에 그들에게 니드를 해결하기 위해서 주님이 먼저 그들에게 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칠 절에 있는 말씀 보니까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며 하나님께서 세상에 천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과 없는 것들을 택하사 있는 것들을 폐하려 하시나니. 보세요. 주님은 가난한 자, 생활이 가난하든 마음이 가난하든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 예수님이 오신 목적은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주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세상에는 포로된 자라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정치적으로 사회적으로 포로되고 국민적으로 나라적으로 포로된 자가 참 많이 있습니다. 영적으로 볼 때도 마귀에게 포로된 자가 참으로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보기는 성경 출애굽기 오십시오. 출애굽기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의 종살이에서 포로된 기사를 이끌어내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애굽에서 자유를 주셨잖아요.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처음에 그들이 애굽에 어떻게 들어갔나요? 요셉이 국무총리 있을 때 총리 가족으로 칠십 명이 들어갔죠. 처음에는 대접받고 들어갔습니다. 왕조가 바뀌고 세월이 바뀌고 정권이 바뀌면서 총리 가족이 점점 점점 급락해서 노예가 되어버리고 말았네요. 그런 동안에 사백여 년 세월이 흘렀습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모세를 보내어서 그를 이끌어낸 것이 바로 출애굽기의 역사 아니겠습니까? 왕조 시대도 이스라엘이 망했을 때 바벨론 포로로 잡혀가서 칠십 년 세월을 보낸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도 하나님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주시기 위해서 적군의 왕 파사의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시키는 거예요. 세상에 김일성, 김정은이 마음을 감동시키는 것처럼 적군 왕의 마음, 고레스 마음을 감동시켜서 하늘의 하나님이 내게 명령하셨다고 하면서 이스라엘 백성을 해방시킵니다. 그들 고향 땅 예루살렘 돌아가서 하나님의 전을 지으라고 에스라에게 부탁을 하는 장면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백삼십 년 애굽에서 포로자에게 자유를 준 하나님, 칠십 년 바벨론 포로에서 자유를 준 하나님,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예수님 시대에 로마 점령 때문에 이스라엘은 흩어지죠. 온 세계로 뿔뿔이 흩어진 이스라엘 민족을 디아스포라라고 합니다. 흩어진 그들이 이 차 대전 때는 히틀러에 의해서 육백만 명이 몰살당하기도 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영국이나 미국이나 그 밖에 그 당시에 열국들 마음을 감동시켜서 마치 고레스 마음을 감동시키듯이 열국의 마음을 감동시켜서 세계에 흩어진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하여 이스라엘 팔레스타인 지역에 나라를 건설하도록 만들어 주었습니다. 흩어진 유대인들이 이천 년 만에 고국에 들어간 것이 천구백사십팔 년 오월 사일입니다. 하나님께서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주시는 하나님이시죠. 사백삼십 년 만에 자유 주시고 칠십 년 만에 자유를 주시고 이천 년 만에 자유를 주시는 것은 하나님의 역사 아니면 안 됩니다. 천지만물을 주신 하나님께서는 모든 주권을 가지고 왕이나 대통령 마음을 움직이고 다스리시는 하나님이시죠. 우리나라 보십시오. 천구백십 년에 나라 뺏겼지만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 삼십오 년 만에 나라 찾은 것은 우리 힘으로 찾은 것 아니죠. 물론 독립군이 피를 흘렸습니다마는 하나님께서 미군을 통해서 연합군을 통해서 우리나라에게 참된 자유를 주신 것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이 그런 분이죠. 마귀의 포로된 자에게 주님은 자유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이십니다. 십자가로 인하여 우리에게 죄에서 자유를 주시고 죽음에서 자유를 주시고 병에서 자유를 주시고 가난에서 자유를 주시고 포로된 자를 자유를 주시기 위해 주님이 이 땅에 오신 거예요. 갈라디아서 오 장 일 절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려고 자유를 주셨으니 그러므로 굳건하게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 마귀는 우리를 거짓으로 꼬십니다.
마귀 꼬임에 넘어가면은 복받지 못해요. 왜? 시편 일 편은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따르지 않고, 악인 배후에는 사탄이 있기 때문에 사탄은 거짓의 아비입니다. 거짓말로 사람을 유혹합니다. 거기 들어가면은 종의 멍에를 맬 수밖에 없는 거예요. 저 어릴 때부터 저는 아버지에게 귀에 못이 박히도록 많이 들은 말이 있습니다. 아버지가 일본에서 공부를 하셨기 때문에 일본 사람과 한국 사람의 국민성을 들어서 이야기를 자식들에게 자주 했거든요. 거짓말하지 마라. 거짓말하면 절대 우리나라가 일본을 따라하지 못한다. 일본 사람은 근면하고 성실하고 정직하다. 우리나라는 잠시 눈 피하기 위해서 거짓말이 입에 붙어있기 때문에 그런 거짓말하다 보면 절대 나라는 일본 따라가지 못한다. 그래서 한국 사람을 가리켜 하나만 엽전이란 말을 쓴다. 왜 엽전이냐? 한국 돈은 상평통보가 큽니다. 가운데 구멍을 뚫었습니다. 돈을 휴대하기 위해서는 주머니에 들어가는 것 어렵기 때문에 줄을 꿰가지고 옆구리에 차고 다니면 철렁철렁철렁 하면 와, 저 사람 돈 많다 벗어냅니다. 허풍이죠. 일본 돈은 작아요. 금화로 되어 있습니다. 작기 때문에 주머니에 넣어서 소중하게 간직합니다. 소리가 안 납니다. 한국 엽전은 철렁철렁 소리 나기 때문에 남들 보라고 과시욕이 심합니다. 허영이 있습니다. 결국 그러다 보니까 부풀리지요. 마음이. 중요한 것은 그 이야기를 내가 어릴 때 들었는데 중국은 대륙이기 때문에 대륙적 기질을 가지고 있대요. 일본은 섬이기 때문에 여기서 분열하면은 바다밖에 없으니까 다 죽는 걸 알기 때문에 뭉친대요. 정직하게. 한국은 반도기 때문에 대륙 아니면 해양으로 눈치 봐서 붙다 보니까 거짓말을 하고 기회주의가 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종의 멍에를 매지 말아야 합니다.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않기 위해서는 하나님께 나가는 수밖에 없는 거예요. 예수님을 붙잡는 수밖에 없는 겁니다. 예수님이 오신 목적이 뭡니까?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주시기 위해서 오셨기 때문에 우린 두 번 다시 종의 멍에를 매지 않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못 배우면은 무지의 포로가 되시오. 어떤 사람은 근심 걱정의 포로가 되는 사람이 있습니다. 걱정할 필요 없어요. 하나님께 맡기고 나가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미움과 시기, 질투의 포로가 되면 안 됩니다. 예수님은 용서하라. 이런 방식 일곱 번 용서하라. 끝없이 용서하라고 했습니다. 공포심의 포로 되어 보십시오. 공황장애 때문에 장애를 앓을 수밖에 없는 겁니다. 원한과 악한 습관에 포로되면 인생 망칩니다. 가난에 포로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질병이나 나약함의 포로 물리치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이 오신 목적이 마귀를 멸하기 위해서 오셨어요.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 속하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라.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구주로 믿게 되면은 마귀는 멸망받습니다. 예수님의 힘을 입어서 마귀를 물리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병을 쫓아내시는 병에서 자유함 주잖아요. 죄를 사하여 주심으로 죄에서 자유를 주잖아요. 성령을 부어 주심으로 인하여 성령 충만의 자유를 주잖아요. 우리가 부르는 찬양도 마찬가지. 죄에서 자유를 얻게 함은 뭡니까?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그렇죠. 자유함을 얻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 주님이 오신 목적은 눈먼 자에게 다시금 보게 함을. 평생을 앞을 보지 못하는 소경이 눈을 뜨면 얼마나 신기하겠어요. 얼마나 신이 나겠어요. 이 세상에 눈먼 자가 너무나 많습니다. 눈 멀게 되면 너무나 불행합니다. 왜? 현실을 보지 못하니. 영적으로 눈이 멀든 지적으로 눈이 멀든 아니면 육적인 눈을 멀든 너무나 안타까울 수밖에 없는 거예요. 도덕적으로 눈 멀어보세요. 양심이 화인 맞아서 죄를 지어도 죄인 줄 전혀 깨닫지 못하고 있습니다. 악을 행하는 사람이 있는데 내가 악을 죄를 짓는구나 모릅니다. 왜? 눈이 멀었기 때문에 그렇죠. 오늘날 좌파나 종북 정치가나 공산주의자들 보세요. 눈먼 사람. 어떤 사람은 영적 눈이 멀어서 천국이 전혀 보이지 않죠. 천지만물 누가 지었나요? 하나님께서. 보이지 않는 거예요. 시계가 우연히 조립됩니까? 바늘, 톱니, 줄, 유리 조립한 장인이 있으니까 시계가 나오는 거죠. 하늘과 땅과 바다와 우연히 만들어졌을까요? 빅뱅 하면서 우연히 만들어졌을까요? 만든 이가 있는 거예요. 집마다 지은 이가 있으니 만물을 지으신 분은 하나님이시라. 영적 눈이 머니까 하나님이 그들을 보지 못하는 거예요. 육신적으로 너무나 안타까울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영적 눈이 머니까 사람도 눈에 보이는 것만 믿으려고 하는 유물사관에 빠져 있는 게 공산주의자가 그렇죠. 보이는 것만 인정하겠다는 건데, 그럼 그들은 보이지 않는 공기를 호흡합니다. 보이지 않는 햇볕 에너지를 그들은 먹고 마시고 생활하는 거예요. 보이는 것만 인정하겠다는 유물사관론자들이 보이지 않는 것 먹고 마시면서 살고 있는데도 그들은 하나님의 존재를 인정하지 않는 거예요.
실제로 예수님은 소경의 눈을 밝혔잖아요. 바디매오 눈을 뜨게 했고 진리로 인생의 삶의 목적을 눈뜨게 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를 믿고 성령이 내 속에 들어오니 내가 어디서 왔는지를 알죠. 어디서 와서 왜 살다가 어디로 가는지를 우리는 분명히 아는 거예요. 하나님께로서 왔죠. 주님과 더불어 살죠. 이 땅 때문만 하나님 계신 천국 우리가 가는 것 우리는 분명히 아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들어간 곳마다 무지는 사라지고 문명국이 세워지는 겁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 보면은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아시아로 가려고 하죠. 성령이 막아요. 딴 길로 아시아로 또 가려고 하니까 예수의 영이 막았습니다. 이게 웬일인가 하고 기도하는 도중에 환상이 보이는데 바다 건너 마게도냐에서 사람들이 이리 와서 우리를 도와달라고 하는 거예요. 아, 하나님의 뜻이 여기에 있구나. 사도 바울은 배를 타고 마게도냐로 들어가죠. 그것이 유럽의 관문인 빌립보 지역이었습니다. 이 사실이 이천 년 전에 일어난 사건인데 영국의 석학 토인비는 말하기를 바울이 배를 타고 복음을 전한 그곳에 복음과 더불어 문명이 들어갔다는 거예요. 왜냐? 북구 쪽 유럽의 스웨덴, 덴마크 이러한 사람들은 전부 바이킹 후손이잖아요. 해적입니다. 그들에게 복음이 들어가니 나라가 변하고 사랑이 넘치고 나라가 문명이 되는, 돈 많다고 문명국 아니잖아요. 중동을 보세요. 이슬람 국가 보십시오. 오일머니로 돈이 그렇게 많아도 문명국은 아닙니다. 부인을 네 명이나 거느리고 있는 야만국입니다. 기독교 국가는 문명국이 되는 것은 바로 복음이 들어가는 곳곳마다 하나님의 은총이 들어가기 때문에 주님이 가신 곳은 눈먼 자를 다시금 보게 하는 겁니다. 영적인 눈도 열리고 지적인 눈도 열리고 육적 눈도 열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네 번째, 예수님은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광야같이 거칠고 험악한 세상 살다 보면은 마음이 상한 심령 되기 쉽지요. 스트레스가 우리의 온 몸과 마음을 점령해서 짓눌러 버릴 수가 있는 겁니다. 누렇게 떠는 거예요. 간도 버리고 위도 버리고 신경쇠약 걸려서 여러 가지 스트레스 때문에 어려움을 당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사업을 하되 실패하기 위해 사업하는 사람이 없잖아요. 성공을 기대하고 했는데 결과는 깡통입니다. 친구로 배신합니다. 취업도 안 되고 결혼도 힘들어집니다.
너무너무 억울한 일을 많이 당할 수도 있고 오랜 질고로 고통을 당할 수도 있는 거예요. 외부로 도는 이 어려운 공격 때문에 많은 사람은 심령이 상해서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겁니다. 나로 인한 잘못이나 죄악이나 실수 때문에 심령이 짓눌리는 사람이 있기도 합니다. 예수님이 해답이시죠. 주님은 우리에게 근심하는 자들에게 주시는 말씀이 있지 않습니까? 요한복음 십사 장 일 절 보니까 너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고. 근심하지 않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왜냐? 눌린 자에게 자유를 주시기 때문에 근심할 이유가 전혀 없는 겁니다. 예수님 안에 참된 자유를 누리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만이 진리십니다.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이 계절에 하늘 보좌 버리시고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의 성탄 이 계절에 우리는 이 세상에 예수님이 오신 목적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주일마다 교회에 와서 예배를 드리잖아요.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우리는 몸에 붙어있는 지체들입니다. 주님께 잘 붙어서 지체 역할을 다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모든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들입니다. 주님 사역을 계속 이어나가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이 복음을 전했던 자에게 내가 대신 들어가 복음 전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사랑하셨던 자들을 내가 대신 계승하여 사랑하는 겁니다. 주님의 일을 이루어나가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 오셨습니다. 포로된 자에게 참된 자유를 주시는 분이십니다. 눈먼 자에게는 다시금 보게 하시는 주님이십니다. 눌린 자를 자유롭게 만드신 주님이십니다. 우리 모두 주님의 일을 계승하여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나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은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성탄 시즌에 예수님의 일을 이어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